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주말을 앞둔 오늘 추위가 풀려가고 있습니다. 종일 영하권에 머물던 어제와는 다르게 오늘은 중부지방도 영상권을 회복했는데요. 주말인 내일은 기온이 훌쩍 더 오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도 영하 3도로 평년기온을 3도가량이나 웃돌겠고요. 낮 기온은 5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겨울치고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토요일 새벽 한때 중서부지방으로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겠지만 양이 적어 야외 활동하는 데는 지장은 없겠고요. 이후 구름만 많은 하늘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하늘 보이고 있는데요. 한편 제주 해상으로는 거대한 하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어떤 방해물에 의해 공기가 소용돌이치는 카르만 볼텍스 현상인데요. 이 현상을 볼 수 있는 곳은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북서풍이 부는 겨울철에 기류가 제주도에 막히면서 오른쪽은 반시계 방향, 왼쪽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제주 남쪽 해상에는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 대륙 고기압은 세력이 약화돼 이동성 고기압으로 변질되면서 내일은 상대적으로 따뜻한 기류가 들어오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다가 저녁 나절 맑아지겠고 서울 영하 3도에서 4도, 수원 영하 4도에서 4도 분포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아침 나절부터 낮 나절 사이 가끔 구름 많겠고 낮 기온 대구 8도, 부산 제주 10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울릉도 독도 종일 구름 많겠고 속초 영하 4도에서 5도, 울진 영하 5도에서 4도 분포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을 중심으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